장의 상태가 뇌의 상태와 직결돼요. 특히 변비라든지 설사라든지, 변비가 있다는 것은 내 몸에서 독소를 계속 가지고 있는 거고요. 설사가 있다는 것은 염증 상태를 방치한 걸 거예요. 그리고 수면이 안 좋은 분들이 기억력이나 치매, 집중력이 떨어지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뇌출혈이 일어나는 것은 당연히 뇌의 혈관에서 터져가지고 출혈이 일어나는 거고, 뇌경색은 이게 막혀가지고 혈액순환이 제대로 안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응급처치일 때는 어쩔 수 없이 뇌출혈은 빨리 막아줘야 되고 뇌경색은 빨리 뚫어줘야 되는데, 이러고 나서 왜 이게 생겼는지에 대해서는 원래의 뇌 혈액순환이 얼마나 잘 되고 있었는지를 생각을 하고 계셔야 돼요. 근데 그 혈액순환이 왜 잘못됐을까? 왜 내 혈관이 탄력 있게 되지 못하고 터지게 되었을까? 혹은 피들이 그렇게 고여가지고 정체됐을까? 이것은 평소에 내 몸에서 염증 물질을 어떻게 다뤘느냐 하는 거거든요. 내 몸에서 염증 물질이 왜 생겼을까? 대부분 다 먹는 것들의 음식이 염증을 유발했기 때문일 거예요. 우리가 사실 살면서 먹고 자고 싸고 그리고 일하면서 생기는 어떤 업무, 그리고 내 몸을 관리하는 운동 같은 활동, 그러니까 요것들의 관리를 어떻게 해주느냐에 따라서 내 몸에서 염증이 많아지느냐 적어지느냐 하겠죠. 그러면 먹는 것들을 염증이 많아지게 하는 음식들이 대부분 다 탄수화물 중에서 나쁜 탄수화물이라고 부르는 설탕의 당 종류들이 나쁜 것일 뿐이죠. 그래서 탄수화물, 단백질을 너무 지나치게 많이 먹진 않는지, 그리고 사실 단백질의 대부분은 지방과 결합되어 있는 육류잖아요. 육류 같은 경우나 지방 같은 경우에도 좋은 지방을 먹으면 괜찮은데 나쁜 지방, 산패된 지방을 먹는 것 때문에 튀김이라든지 이런 걸 조심하라는 거죠. 그래서 먹는 음식 중에서 나쁜 종류를 너무 많이 먹진 않는지를 한번 살펴보고, 이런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이 남아도는 게 독소로 돼가지고 염증을 일으켜서 지방을 만든단 말이에요. 다시 말해서 지방을 먹는다고 지방이 되는 게 아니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염증 물질이 몸에서 지방으로 변화됐을 때 얘네들을 디톡스해서 빼주는 게 비타민과 미네랄들이에요. 그리고 식이섬유와 물. 그래서 요 네 가지를 평소에 많이 먹어줘야 돼요. 비타민과 미네랄, 식이섬유, 물이 많이 들어있는 게 채소 종류들이죠. 그래서 얘네들을 잘 먹어주시면 좋겠고, 그 다음에 음식 다음에 잘 먹고 잘 자고, 잠 못 자면 염증이 막 생기거든요. 우리 몸에서 특히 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지금 당장의 심혈관계의 뇌는 뇌출혈과 뇌경색이 있지만 많은 분들이 걱정하는 뇌는 아마 치매 같은 걸 거예요. 치매라든지 이런 것들에 있어서 확률이 높아지는 아주 큰 생활 습관이 바로 수면 부족이에요. 최소한 8시간은 자라고 하는데 한국 분들은 뭘 하면 항상 잠부터 쪼갤 생각을 하거든요. 놀고 일하고 해도 잠을 너무 줄여보는데 사실 잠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그래서 치매 환자분들이, 수면이 안 좋은 분들이 기억력이나 치매, 집중력이 떨어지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그 다음에 싸고, 싸는 게 배변, 그리고 소변, 그리고 여성분들의 생리, 그리고 성관계, 이 네 가지가 있죠. 그래서 이 네 가지가 원활하게 잘 이루어지는지를 항상 살펴봐야 돼요. 이 네 가지가 원활할 때 내 몸에서 빠져나가는 것들이 제대로 빠져나가죠. 또 하나가 있네요. 땀, 바깥으로 빠져나가는 거잖아요. 이런 것들을 잘 관리하고 내가 관찰하는 거, 이런 것들의 상태가 안 좋게 되면 내 몸이 뭔가 부실해지는 거예요. 그러다가 겨울에 추운 날 혹은 스트레스가 너무 많았을 때 뇌 쪽으로 가는 뭔가의 어깨의 혈액순환이 안 되고 뇌 쪽으로 가는 혈류순환이 뭔가가 안 됐을 때 재수가 없어서 머리 쪽이 터지는 거긴 해요. 그래서 평소에 내 몸을 잘 관리를 해주시고 디톡스 되는 아까 그런 부분들과 채우는 영양적인 부분들이 균형이 맞게 되면 뇌출혈과 뇌경색도 어느 정도 예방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사실 뇌경색과 뇌출혈 같은 경우에는 아주 응급적인 상황이라서 평소에 신호를 보내기보다는 응급적인 신호를 많이 보내요. 핑 돈다든지 어지럽다든지 혹은 막 이렇게 식은땀이 줄줄 흐른다든지 하는데, 요거 전에 심장에서 보내는 신호들은 있어요. 그 중에서 심장 쪽에 따끔따끔거린다든지 혹은 쪼인다든지 이런 증상과, 심장이 안 좋게 되면 속이 더부룩하게 이게 소화가 안 되거든요. 그리고 팔로도 저리거나 통증이 생기고, 그다음에 식은땀이 자주 나요. 이런 증상들을 자꾸 이제 방치하게 되면 심혈관계를 방치하는 거죠. 그리고 난 다음에 어지럽다든지 한 손이 자꾸 찌릿찌릿거린다든지, 특히 어떤 증상이 생기냐면 혀가 마비된다든지 눈동자가 조금 시야가 흐려졌거나 한다든지, 혀가 뻣뻣해지고 말이 잘 안 되고 뒷골이 자꾸 땡기고 이렇게 되는 혈액순환이 안 되는 증상들이 겹치게 되면 아, 심혈관계의 문제가 이 위쪽으로 올라온 게 아닌가라고 이제 좀 조심을 하셔야죠. 근데 그런 게 있을 때 소화가 안 되면 그냥 위장질환이 넘어가고요. 혹은 여기가 뻣뻣해질 때 아, 다 여기가 아픈데 하면서 넘어간단 말이죠. 그게 이제 방치를 했을 때 자칫하면 머리 쪽에 신호를 무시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으니까. 근데 또 이런 말씀을 드리면 별거 아닌데 또 이제 아주 걱정하시는 분들이 생겨서 요 양면을 잘 여러분들이 조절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두뇌의 활동을 좋게 하는 혈자리들 중에서 쉽게 할 수 있는 게 발바닥을 자꾸 자극하는 거예요. 아마 이런 말 들어봤을 거예요. 손발에 우리 온몸에 있고 특히 얘네들이 머리에 많이 연결돼 있다. 그래서 연세 드신 분들 뭐 호두 이렇게 막 만지작만지작 거리시잖아요. 근데 손을 많이는 움직이시는 것 같은데 요즘 발을 조금 등한시하는 것 같아요. 압력이라는 게 피로해지면 발이 붓잖아요. 혈액순환이 안 돼서 그렇죠. 말 그대로 혈액순환을 잘 시켜주면 뇌 쪽으로 가는 혈압들도 많이 조절이 돼요. 혈자리들도 있는데 위쪽에 이렇게 압력이 차 있는 것을 아래쪽에서 풀어주는 방법 중에서 발을 자꾸 자극해주거나 혹은 종아리를 자극해주거나 해도 심장의 혈액순환도 굉장히 완화되고 부담이 덜어지고요. 뇌 쪽으로 가는 혈액순환도 좋아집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 가장 쉬운 게요, 발 이렇게 올리고 그냥 발바닥 두드려주는 거예요. 발바닥을 두드려주는데 그냥 톡톡이 아니라 최대한 세게 하시면 됩니다. 내가 할 수 있는 최대한 세게 그냥 주먹 쥐고요. 그냥 이렇게 쾅쾅 쾅쾅 두드려도 고통스럽게 아프진 않아요. 그리고 발 같은 경우에 뭐 예를 들면 이 부분이 신장과 연결돼 있고 방광과 연결돼 있고 또 신장과 연결돼 있고 그 다음에 머리 뭐 이런 식으로 하는 발 쪽의 어떤 혈자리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반사구라고 그러는데 많이 들어보셨겠죠. 안쪽이 나쁘면 소화기가 나쁘다, 바깥쪽이 나쁘면 척추가 나쁘다, 이런 식으로 저녁에 여러분들이 양쪽 각각 100번씩 세게 두드리고 주무셔 보세요. 다음날 아침이 정말 개운하게 달라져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수면이 편안해질 정도가 되고 이렇게 하는 것만으로도 다리의 붓기가 줄어들고 뇌 혈압이 많이 조절이 됩니다. 뭐 물론 이거 하나만으로 뇌출혈, 뇌경색이 다 좋아진다 이거는 조금 어폐가 있는 말이지만 평소에 혈액순환을 위해서 발바닥을 두드리고 그러시면 좋겠습니다. 네. 손 같은 경우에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게 물론 손바닥 두드리는 것도 있겠지만 그것보다는 손끝을 자극해 주시면 좋겠어요. 손발의 경락이 손끝에서 다 출발을 하고 발에서 출발을 하고 끝나거든요. 그래서 손끝 발끝만 자극을 해줘도 우리 온몸의 경락을 다 자극할 수 있어요. 그래서 손끝 중에서 끝이라고 하는 게 손톱 마디 끝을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뿌리를 이렇게 잡고요, 이렇게 비벼주시면 됩니다. 비벼주실 때 그냥 이렇게 살살 비비는 게 아니라 많은 분들은 아 하는 정도로 <laughs> 그러다 너무 세게 할 필요 없고 그냥 아 하는 정도로 이렇게 자극을 해주시면 되는데, 이렇게 살살살살 비벼주는 거를 수십 번을 하는 거죠. 그래서 그냥 이렇게 지금 보시면서도 저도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말하면서 의도를 하면서 하는 거니까. 자, 이렇게 해주는 것만 해도 일본에서 실험을 했어요. 하루에 몇 분씩 몇 주만 하더라도 내 몸에서의 백혈구 수치가 늘어난대요. 백혈구 수치가 늘어난다는 말은 결국 면역력이 좋아졌다는 말이고, 그래서 손끝을 이런 식으로 자주 자극을 해주시는 것만으로도 몸의 면역력도 좋아지고요, 경락이 자극이 되고 혈액순환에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됩니다. 보통 뇌 혈액순환을 도와준다고 하는 운동은 당연히 뇌 쪽에 산소를 많이 공급하는 것들이겠죠. 그러면 산소를 공급하는 운동이 뭐죠? 유산소 운동이죠. 그래서 유산소 운동을 하게 되면 뇌 혈액순환을 굉장히 많이 도와주고 온몸에도 혈액순환이 좋아집니다. 근데 발바닥까지 자극을 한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맨발로 하면 되겠죠. 맨발로 흙길을 밟는다든지. 그래서 저는 해변가에 사시는 분들은 맨발로 백사장에서 뛰는 게 정말 최고의 운동이라 생각해요. 그런데 이제 도시에서는 그게 좀 쉽지는 않죠. 산에 가도 맨발로 걷기에는 조금 불편한 경우가 많으니까. 그나마 요즘은 산에 요즘 술이라든지 이런 걸 못하게 막았잖아요. 그래서 유리 조각이 거의 없더라고요. 그래서 맨발로 다니시는 분들 요즘 많이 보여요. 그래서 날씨가 좋을 때는 그렇게 하시는 것도 좋겠고, 하루에 20분 약간 숨이 차고 땀이 살짝 날 정도면은 건강에 다들 도움이 될 정도는 되고요. 내가 건강하려고 하는 운동은 하루에 20분에서 40분 정도 중강도 정도 여겨지는 운동만 꾸준하게 하셔도, 건강을 위해서는 주에 한 3, 4일 정도만 꾸준하게 하셔도 충분합니다. 명상을 하게 되면 뇌를 일깨우고 맑게 만들고 뇌 활동성을 좋게 해주는데 명상만큼 좋은 게 있을까 싶을 정도로 말씀드리고 싶고, 간단한 방법은 호흡을 편안하게 해주는 거예요. 숨을 그냥 천천히 들이쉬고요, 천천히 내쉬는 것을 여러 번 반복하기만 해주셔도 돼요. 명상을 이제 높은 단계로 가자면 복잡하죠. 뭐 여러 가지 기법들도 있어야 되고 하는데 그거 전혀 생각하지 않으시고 그냥 편안하게 이렇게 앉아서 호흡을 쑥 내쉬었다가 그러면서 그냥 숫자를 세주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들이쉬고 하나, 둘, 셋, 넷. 근데 처음에는 이것만 계속 해주시면 돼요. 근데 나중에는 이 호흡을 천천히 하다 보면 점점 호흡이 깊어지거든요. 숨을 들이쉴 때 그냥 배가 나온다는 느낌으로 이런 식으로 숨을 쉬어주는 게 나중에는 될 거예요. 호흡 훈련, 네 박자로 내쉬었다가 들이쉬었다가 내쉬었다 들이쉬었다가만 하루에 한 5분 정도만 여러분들이 할애해 주셔도 뇌 집중력이든 혹은 여러 가지 명상의 좋은 효과는 지금 굉장히 많이 알려지고 있으니까 그게 저는 첫 단계라고 생각을 합니다. 명상을 하게 되면 일단 호흡이 편안해지기 때문에 유산소 운동을 한 것처럼 호흡 자체가 전신에 제대로 퍼지게 돼요. 그리고 장 기능이 좋아지죠. 우리 몸에서 태양신경총이라고 부르는 이 부분의 그 신경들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적당하게 자극을 할 수 있어요. 내장기의 기능들이 활성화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기운이 올라가서 뇌 집중력을 점점 높여주게 됩니다. 제가 말씀드린 네 박자 호흡법만 해도요, 하면 할수록 잡생각이 막 드는데 어느 순간부터 이 호흡에 집중하고 있는 걸 느끼실 거예요. 그래 그 집중하는 훈련을 계속하게 되면 나도 모르게 뇌의 집중하는 훈련을 할 수 있게 돼요. 그래서 명상을 좀 여러분들이 간단하게라도 생활 습관화를 시켜주시면 어떨까 합니다.
뇌 건강에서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강조드리자면 장의 상태가 뇌의 상태와 직결돼요. 특히 변비라든지 설사라든지, 변비가 있다는 것은 내 몸에서 독소를 계속 가지고 있는 거고요. 설사가 있다는 것은 염증 상태를 방치한 걸 거예요. 그리고 장이 뭔가가 안 좋아서 과민성 장이라든지 계속해서 만성 소화불량을 놔두신다면 장의 상태가 안 좋은 것이 결국 염증을 일으키고 혈액순환을 방해시켜서 장이 제2의 뇌라고 하는 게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데, 실제로 장 상태가 안 좋은 분들이 뇌가 안 좋아지는 뇌출혈, 뇌경색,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장기적으로는 치매까지 연관이 된다는 것은 너무 분명한 사실이고, 옛날 한의학부터 지금의 현대의학에서도 밝혀낸 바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장을 관리를 잘 해주시고, 장을 관리해주는 게 결국 먹는 것에서는 당연히 발효 음식과 채식을 많이 먹는 거죠. 김치라든지 뭐 이런 장아찌라든지 이런 것들을 많이 챙겨 드셔서 장을 조금 더 편안하게 만들어 주시고, 장이 안 좋다면 반드시 한의학이든 침이든 이런 식으로 관리를 좀 해서 여러분들이 빨리 치료를 좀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유산균, 식이섬유 이런 걸 먹어서 관리를 해주는 거죠. 그래서 꾸준하게 관리를 좀 잘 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